자, 가자. 가자. 오케이. 어디까지 했어? 다 이해했지? 어. 그 다음에 몇 번이냐? 십오 번?
네.
십오 번 가자. 자, 나머지를 하는 과정이다. 이거 나머지를 구하라겠지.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눴지. 그러면 x에다 뭘 넣으라는 이야기야?
일.
일 넣으면 몫하고 나눈 수랑 몫 있는 부분 영 되는 거 보여?
네.
그러면 나머지가 얼마다?
육.
육이냐? 오케이. 보이냐? 너 잘 안 보이네. 그럼 여기요 육이지.
네.
항등식이지.
네.
뭘 구하는 거냐? 어. 아하, 육이다. 되냐? 오케이. 근데 이번에는 뭘 우리가 진짜 구하고자 하는 건 뭐야? 어떤 저 큰 숫자를 뭐야? 칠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얼마냐 이렇게 물어봤지. 왜냐면 칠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될 수 있는 거 뭐 뭐 뭐 있어? 영부터 육까지 있다 이 말이지. 그중 하나가 답인데 네가 한번 구해볼라 이 말이지. 되냐? 자, 그러면은 x에다, 야, 나는 새로 바뀌었다. 가까지는 같은 거지.
네.
나에다 양분에 뭘 대입하면 된다 이 말이야.
일.
네?
아니에요.
나의 이제 우리 이거, 이걸 구하라고 해야 되잖아. 되냐? 나눈 수가 지금 이건 칠로 나눴다 했잖아. 나눈 수가 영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지. x에서 뭘, 뭘 하면 칠이, 칠이 되는 거야? 팔 넣으면 되는 거잖아. 뭐라고?
네.
팔을 대입하면 여기 나눈 수가 뭐가 돼?
칠.
칠이 되냐? 칠로 나눴으면 이렇게 되는 거잖아.
아.
되냐? 가가 얼마였다 같으면?
육.
육이냐? 어? 뭐야 이게? 칠로 나눴으면 나머지가 육이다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겠네. 되냐? 오케이. 그냥 하면 돼. 뭐야 이거 싱겁네 문제가. 야, 십육 번 맞냐? 고난도네. 고난도 가자. 고난도. 왜 꺼졌을까? 아직도 이해가 안 되네. 고화질 바꿨어. 좀 약간 칠백이십 피로 바꿨어. 천팔십에서. 자, 간다. 자, 가자. 이번에는 x, x 십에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일 집어넣는다. 나머지 알엑스다 이 말이지. 알십은 얼마냐 이렇게 물어봤지. 이 차니까 나머지는 얼마? 일 차다 이 말이지. 됐냐? 일 차다. 근데 거기다가 일 차를 구해서 십을 집어넣으라는 뜻 같은데 어떻게 하면 될까요? 태훈아.
일 집어넣어요.
일을 집어넣어?
네.
나이스. 뭐라고?
나이스.
나이스. 근데 모르는 게 두 개인데 일을 하나 집어넣었다고 해결이 되냐 안 되냐?
해결이 돼, 안 돼?
될 수도 있죠.
문자가 두 개인데 식이 하나뿐이잖아. 해결이 안 된다 이 말이지. 됐냐? 뭐라고 해결이? 안 돼. 일단 일 집어넣으면 a 플러스 b가 얼마야? 영이 되는 건 되네. 됐냐? 그러면 b는 뭐야? 마이너스 a란 뜻인 거지. 그러니까 뭘로 묶여? a는 x 마이너스 일로 묶인다 이 말이네. 됐냐? 오케이. 그럼 끝났다 이 말이지. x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되냐? qx 플러스 a다 이 말이지. 됐냐? 오케이. 지난 시간에 내가 이거 한번 해놓으라고 했는데 기억나냐?
네.
x의 n제곱 마이너스 일은 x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는 뭐라고 했어? x의 n 마이너스 일보다 쭉 내림차순 가는 거지.
빼기 일.
어디까지 가는 거야? 플러스 일까지 간다. 기억나냐?
네.
이것도 마찬가지지. 십이지. x 마이너스 일 인수분해 되지. 그러니까 어떻게 바뀌어? x 마이너스 일이고 x의 구부터 어디까지?
일.
일까지다 이 말이지. 되냐? 그럼 너하고 너가 같다 달라?
같아요.
같지? 그러니까 뭘 넣고 싶어? 일을 넣고 싶지? 그럼 뭘 구하라는 거야? A 값 구하라는 거야? 어, A 값 구하면 끝나지. A 값 얼마야? 일 넣으면 A지. 여기는 얼마야? 일이 몇 개야? 열 개지.
네.
자, 그럼 나왔지? 십이지. 뭘 구하라고 했어? 십을 넣었을 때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얼마야? 삼 번이 답이냐? 어, 이렇게. 그 다음에 밑에 문제 가보자. 지워도 되냐?
네.
네. 이거 꼭 외워놔라. x 플러스 일도 있는데, x의 플러스 일도 있는데. 그냥 해놔. 나중에 또 고등학교 가면 알려줄게. 그땐 다른 선생님 하고, 있, 하고 있을 가능성 없겠지만. 자, 나눠 떨어진다 이 말이네. 나눠 떨어져. 나눠 떨어지니까 또 뭐야? 이걸로 인수분해 된다는 이야기지.
네.
그럼 f에다 마이너스 일 넣으면 얼마나 이야기? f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일은 영이라는 뜻인 거지. 그러니까 일이다 이 말이지. 이해 돼, 안 돼?
돼요.
마이너스 이 넣었을 때는 에프 이는 얼마야? 플러스 이니까 넘어가면 마이너스 이가 영이라는 뜻이니까 이거 되다 이 말이지. 그냥 그럼 여기도 너로 나눴다니까 마이너스 일하고 이로 넣 집어넣었더니 어떻게 돼? 나머지가 나온다 이 말이지. 나머지는 에이엑스 플러스 비지. 근데 식이 몇 개 있어? 두 개 있지? 답이 나와 안 나와?
나와요.
나와버린다 이렇게 되냐? 어, 은수. 은수야 이렇게 늦었어.
못 때려봤어.
응?
못 때려봤어.
늦게 나왔어. 어. 응. 패스 썼어.
아, 아니요.
그래, 선물. 그거 가지고 갖고 왔어, 안 갖고 왔어?
안 가졌어요.
안 가졌어요? 큰일이다. 내가 잠깐 그러면 출력 좀 하고 있으게. 출력 좀 하고 올게. 자, 용주야, 책 사, 너 책 사냐, 안 사냐?
이름을 까먹었어요.
진짜 사올 거야? 엄마한테 삥 딴 거 아니지? 나는 그랬을 거 아니야, 그랬을까?
그랬어요.
<laughs> 안 그랬어, 나는. 삥 따진 적 없어. 책 꼭 사와야 돼. 그 다음에 오늘 책 문자 보내줘?
저 제목 저한테 보내주세요.
어, 알았어. 좀 더 공부 끝나고 보내줄 테니까 알아서 사오고. 그 다음에 오늘 앞에 부분은 촬영해서 올릴 거야.
네.
오케이. 어, 또 잠깐 기다려봐. 지금 진도가 빨리 나오고 있으니 빨리빨리 해야 돼. 우리 중간고사 전까지 이거 일단 끝내는 거 목표다. 알아? 그래서 굉장히 빨리 나가고 있어. 자, 어딨냐? 지금 나 어디 하고 있지?
뭐,
아저씨, 저 어디 하고 있습니까? 나 몇 페이지 하고 있냐?
오십육이요.
오십?
육이요.
아, 오십육이야? 오케이, 오십삼부터 어디까지 보자. 칠십칠까지. 오케이. 아, 칠십칠까지 필요 없을 것 같은데. 그 지금 내가 일 테스트는 쉽게 내고 있는데 다른 테스트는 다른 선생님이 해준다. 어려울 거야.
다음 테스트요?
어, 아니, 다른 테스트 봐야지. 다른 테스트는 다른 선생님이 해줘.
오늘요?
아니, 오늘 아니야. 며칠 있다가 다음, 다음 주는 다른 테스트를 봐야 한다. 육십, 칠십일 쪽. 용주야, 책 꼭 갖고 와서 또 좀 어려운 문제 답 알려주고 다시 한번 풀 기회를 줄 테니까 책 좀 갖고 와. 응. 자, 한번 보고 있어봐. 앞으로 앉아. 글자 째가 좀 안 보여. 태윤이 옆으로 앉고.